안녕 친구들, 다인튜브예요. 오늘은 짜잔 엄청 많은데 먼저 첫 번째, 첫 번, 이거 장난감 소개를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짜잔, 이거 어린이날 선물로 받았어요. 삼촌. 귀엽죠?
다 사줄게. 더 갖고 올 거야?
얼굴 블랙이. 근데 원래 더 많이 했었는데 얘는 둘만 가져왔어.
이거만 있으면 돼?
얘 셋만 더 가져왔어. 안녕, 난 이브야. 포켓몬 알죠? 뿌린, 피카츄. 피카츄는 알겠죠? 그 다음에 다음은, 아! 그리고 이거 갖고 놀 거예요, 이따가. 자, 이건 어리, 이거는 제 생일 때 받은 거예요. 엄마. 엄마가 제 생일 때 주신 거. 그리고 짜잔, 이거는 제가 뽑은 건데, 제 동생은 엄청 기적이었어요. 봐봐, 제, 봐, 봐봐요. 제 동생은 초록색이 나왔고, 저는 이 노란색이 나왔어요. 그리고 짜잔, 고양이, 냥냥, 하얀색 고양이. 몰랑인데 이건 모양이가 꼬매요. 그리고 짜잔. 잠깐만요. 짜잔, 얘를 누르면 갈 수 있어요. 신기하죠? 그리고 짜잔, 이건 장난감이 아닌데 유니콘이 있어요. 유니콘 들어 액체가 들어있네. 아무래도 유니콘은 계속 일어나 있어요.
어제 놀다가 배 아프다. 어제 놀다 배 아프다.
짜잔. 그리고 두 번째는 짜잔, 고양이. 이것도 이걸 뭔가 가방 달는 거라서 여기 뭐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얼굴을 떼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되고. 그리고 이거 짱짱 알죠? 알죠? 그리고
이거야, 팝이다.
마지막으로 말랑이.
이거, 이거.
원래 이것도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이렇게 얘를 이렇게 입히는 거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말랑말랑해요. 이거는 또 이렇게 이렇게 으 개구리 같은데 엄청.
자, 인사자랑 이난이 약 먹자.
이거는 아기야.
아.
인사 잘했으니까 약 먹는 거야.
음, 이제 똑같이 생겨서 눈만 달라요. 원래 얘는 개구리 옷을 입고 얘는 이 토끼 옷이에요. 토끼.
방해하지 마.
자, 이제 본격, 본격적으로 놀아볼까요? 어느 날 이브이와 푸린과 피카츄가 살았어요. 셋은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어떤 달팽이와 부엉이를 만났죠. 어? 넌 누구니? 맞아. 너네들은 달팽이와 부엉이 아니니? 말했어요. 맞아, 맞아.
안 돼요.
셋은 다시 길을 갔어요.
안 돼요.
액체 유니콘이 말했죠. 너네들은 피카츄, 이브이, 푸린 아니니? 맞아, 맞아, 맞아. 어떤 고양이와 말랑이가 왔어요. 냥냥 말랑말랑. 맞아, 맞아, 맞아. 난 모든 케이크를 다 먹고 싶은 케이크야. 케이크 안녕. 넌 유니콘인 아기 유니콘 안녕. 둘은 오락실에 가서 게임을 했어요. 야야, 야야, 야야. 둘은 가다가 고양이를 만났지만 그 고양이도 야옹야옹거렸죠. 냥냥냥냥냥냥냥. 우린 오락실 가는 길이었어. 한 병아리 두 마리가 말했죠. 삐약삐약, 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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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아. 삐약삐약삐약. 우린 포켓몬들이야. 난 이브이, 난 피카츄, 난 푸린이고. 둘은 옷을 줬어요. 삐약삐약 삐약삐약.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먼저 이브이가 입어봤어요. 이 옷 참 좋은데? 귀도 넣어봤죠. 이렇게 하니 정말 포근해.
이렇게
약 다 먹었어. 약 다 먹었어.
프린도 입어봤죠. 나에겐 얼굴, 이 옷에 얼굴만 들어가겠는데? 프린이 말했어요.
엄마 데뷔네. 오, 짜증나요.
마지막으로 피카츄가 입어봤어요. 우와, 피카 피카 피카츄. 뿌이뿌이뿌이뿌이뿌이. 뿌잉 뿌잉 뿌이. 여기서 피카츄가 제일 잘 만든다고 생각했어요. 끝! 어때요? 재밌었어요? 그랬어요? 그럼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더 재미있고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그럼 안녕!